안녕.
저희는 지금 인재원에 왔어요. 인재원이 이노베이션 센터야?
민재원이요?
인재원.
인재원.
죄송합니다.
근데 저희 셋밖에 없네요. 아무도 없어요.
보고 있으니까.
오늘 제 패션에 점수를 매기신다면요?
얘랑 얘랑 맨날 similar look.
어, 맞아요.
얘랑 얘랑도 similar look.
오늘은 오늘은 저희를 반겨주는 현수막도 없네요.
그러니까 무슨 진짜 아무것도 없는데 우리가 온 것 마냥.
슬프네요.
심지어 한복 입으신 분들이 계속 돌아다니시는데 저희 지금 이렇게 입고 방황, 방황하는 거 조금 쑥스럽.
하객?
쑥스러워.
그러면 예슬이랑 가은이가 오면 다시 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저는 오늘 아침에 다른 일이 있어서 또 여기는 <laughs> 네, 지각쟁이.
<laughs> 늦잠을 자서 <laughs>
<laughs> 네.
오늘도 씨제이 인재원에 가고 있죠.
이렇게 둘이 따로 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다른 친구들이랑 한 <laughs> 십 분?
어, 별로 차이 안 나네요.
별로 차이 안 났어요. 특급을 타고 빠르게 후다닥 달려와서 별로 차이가 안 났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거의 다 왔는데
씨제이 인재원으로 가는 길입니다. 오늘은 어떤 분이 특강을 해주시죠?
민진기 피디님이라고 어, SNL 롤러코스터 아시죠?
네. SNL 제작하시고 네.
그런 거 하시고 <laughs> 완전 유명하신 분입니다.
아시죠? <laughs> 맞아요. 그분과 오늘도 영광스러운 자리에 여기서 어떻게 갔더라?
여기 여기 여기.
네. 함께 하게 되어 감사합니다.
여기 씨제이 간판 있는데? 인재원.
어, 그러네.
응? 그러면은 가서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도너스 캠프 색깔로 입고 왔어요.
자기가 원하시는 거죠? 이렇게 인재원에 <laughs> 왔습니다.
빨리 인사해줘.
어, 나 이것도 먹어도 돼?
난 이거 먹을래.
맥스봉.
당연히 김승대이지.
쇼 다르고, 근데 그런 것들은 이제 뭐 사실 얘기를 하기에는 시간이 좀 부족해서 나중에 따로.
악마가 너의 이름을 부를 때를 연출하신 민진기 피디님과의 특강을 들었고 이렇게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어? 시럽 달라고?
사인 받았어요. 사인도 IBC 으로 받았습니다.
한 거였죠.
저희는 이제 멘토님을 기다리면서 기획을 다 같이 해보고 있어요. 무슨 기획이게요?
저희가 어, 다 같이 십 분짜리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씨제이의 많은 지원을 받으며 감사하게도 그래서 이제 영상 기획 단계에 있어요.
저희 지금 멘토님들이랑
보이시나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멘토분들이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철저한 모자이크.
머리 이틀 안 감아서 하면 안 돼요.
저희 멘토님들 정말 귀여우시네요.
왜 이럴까 대체?
완전 귀여우셔, 멘토님들.
네, 저희는 지금 일단 일 차로 밥을 때리고
회의하러 또 먹어.
회의하러 가기로 했어요.
오늘 하루 종일 먹기만 한 것 같아.
저희는 저기 이디야를 갈 거예요. 저희는 몇 시간 동안 같이 있었어요?
집 가요. 여섯 시간 사십 분. <laughs> 여섯 시간 사십 분 동안 장기간의 회의를 끝내고 이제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안녕.